오늘 분석할 경기는 2월 18일 수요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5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안양정관장 대 원주DB입니다. 정관장은 최근 3경기에서 1승 2패를 기록하며 주춤하고 있습니다. 직전 서울 SK전에서 조니 오브라이언트와 문유현이 46득점을 합작하며 맹추격했으나 경기 종료 직전 수비 집중력 난조로 재역전패를 당하며 기세가 꺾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부상 악재입니다. 핵심 가드 변준형의 결장이 길어지는 가운데 팀의 야전 사령관인 박지훈마저 허리 부상으로 출전 시간이 제한되거나 결장할 가능성이 커 백코트 운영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높이 싸움에서도 조니 오브라이언트에 대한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 국내 빅맨들의 리바운드 가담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원주DB는 직전 울산 모비스전에서 90대 80으로 승리하며 2연패 사슬을 끊고 다시 선두권 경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에이스 이선 알바노가 야투율을 회복하며 경기를 지배하고 헨리 앨런슨이 골밑에서 더블더블급 활약을 펼치며 중심을 확실히 잡고 있습니다. 강상재의 이탈 공백은 정효근과 정우영이 내외곽에서 유기적으로 메우고 있으며 특히 전반에 승기를 잡는 압도적인 화력이 강점입니다. 상대전에서도 올 시즌 3승 1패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어 선수들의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이며 안정적인 로테이션을 통해 원정에서도 강력한 압박 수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가드진이 붕괴된 정관장이 알바노가 이끄는 DB의 파상 공세를 막아내기엔 역부족입니다. 박지훈의 부상 공백으로 인한 실책 증가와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가 예상되며 높이와 화력에서 앞선 원주 DB가 경기 초반부터 격차를 벌리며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OK금융입니다. 대한항공은 최근 2연패에 빠졌으나 정지석이 30득점을 몰아치며 건재한 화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러셀의 기복 있는 범실 관리와 새 외국인 선수 게럿 이든의 적응 문제는 숙제로 남았지만 안방에서는 10승 4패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상에서 돌아온 임재영이 가세하며 공격 옵션이 다변화되었고 홈 특유의 강력한 서브와 탄탄한 블로킹 벽이 살아난다면 주도권을 잡기에 충분합니다. 세터진의 정교한 배분과 리시브 라인의 안정이 뒷받침되는 홈경기인 만큼 연패 탈출을 위한 총력전이 예상됩니다. OK금융은 직전 우리카드전 셧아웃 패배로 3연승의 기세가 꺾였습니다.
디미트로프를 제외한 국내 공격진의 성공률이 급격히 떨어지며 화력 대결에서 밀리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안방과 달리 원정에서는 3연패 포함 3승 11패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할 만큼 경기력 기복이 심각합니다. 세트 중반 집중력 저하로 쏟아지는 범실과 불안한 리시브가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며 디미트로프 한 명에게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루트는 대한항공의 높이를 뚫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원정에서의 심리적 위축을 극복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안방 강세를 앞세운 대한항공이 원정 부진에 빠진 OK저축은행을 압도할 전망입니다. 정지석의 결정력과 임재영의 가세로 한층 탄탄해진 대한항공의 전력이 디미트로프에 편중된 OK저축은행의 수비 블록을 무너뜨리며 핸디캡 승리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경기 삼성생명 대 KB스타즈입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우리은행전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며 최근 4경기 3승 1패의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김아름의 외곽포와 이해란의 기동력이 살아났으며 이주연과 윤예빈의 합류로 가드진의 에너지 레벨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공수 밸런스가 안정화되면서 4쿼터 뒷심이 강해진 점은 긍정적이나 올 시즌 KB스타즈의 높이를 상대로는 여전히 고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KB스타즈는 신한은행의 덜미를 잡히며 7연승이 중단되었지만 박지수와 강이슬이라는 확실한 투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박지수의 골밑 장악력과 강이슬의 외곽 화력은 리그 최정상급이며 원정에서 9승 2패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노출된 수비 집중력과 공수 전환 속도만 보완한다면 높이의 우위를 바탕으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주도권을 잡을 전력입니다. 연승이 끊긴 KB스타즈가 박지수의 높이를 앞세워 다시 집중력을 끌어올릴 경기입니다. 삼성생명의 가드진이 보강되었으나 박지수를 제어하기엔 역부족이며 강이슬의 외곽 지원이 더해진 KB스타즈가 리바운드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경기 페퍼저축은행 대 대전정관장입니다. 페퍼는 최근 4경기 3승 1패로 창단 이래 가장 뜨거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에이스 조이 웨더링튼이 직전 경기 33득점을 폭발시키며 확실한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일본인 미들블로커 시마무라 하루요와 박은서가 공수에서 뒤를 든든히 받치고 있습니다. 특히 부상에서 돌아온 주장 고예림이 수비 라인의 중심을 잡아주며 팀의 조직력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홈 2연승의 기세를 이어가며 블로킹과 서브 강점을 앞세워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대전정관장은 주전 미들블로커 정호영의 골절 부상과 아시아쿼터 인쿠시의 발등 부상이라는 최악의 악재가 겹치며 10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블로킹 벽이 급격히 낮아졌으며 자네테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리시브 불안과 단조로운 공격 루트로 인해 화력 대결에서 밀리는 모습입니다. 원정 7연패를 기록할 만큼 원정 경기력이 처참하며 교체 자원들의 경험 부족으로 승부처마다 범실이 쏟아지고 있어 반등의 실마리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부상병동인 정관장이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페퍼저축은행을 막아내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조이의 막강한 화력과 안정된 수비를 갖춘 페퍼저축은행이 높이가 낮아진 정관장의 중앙을 집중 공략하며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부산 KCC 대 창원 LG입니다. KCC는 홈 2연승을 달리며 5위로 올라섰습니다. 허웅이 부상 투혼을 발휘하며 외곽포를 가동 중이고 골밑에서는 장재석과 숀 롱이 압도적인 리바운드 장악력을 보여주며 팀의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송교창과 최준용이 부상으로 이탈해 포워드 라인의 depth가 얇아진 점은 뼈아프지만 최근 윤기찬 등 신예들의 활약과 숀 롱의 수비 집중력이 살아나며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 길어지며 발생하는 경기 후반 체력 저하와 수비 기동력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창원 LG는 직전 소노전에서 충격적인 완패를 당하며 선두 수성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에이스 아셈 마레이가 감기 몸살 여파로 컨디션 난조를 보이며 골밑 파괴력이 줄어들었고 팀 세점슛 성공률이 25%에 그치는 등 외곽 지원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KCC를 상대로 전승을 기록 중이며 상대 전적 10연승이라는 압도적인 천적 관계입니다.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마레이를 필두로 한 리바운드 시스템이 정상 가동된다면 언제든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KCC가 홈 2연승으로 기세를 올리고 있지만 지독할 정도로 이어진 LG전 연패 사슬을 끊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송교창과 최준용이 빠진 KCC의 포워드진은 LG의 조직적인 수비를 뚫기에 한계가 있으며 아셈 마레이가 골밑을 장악하고 유기상 등 외곽 자원들이 지원 사격에 나설 창원 LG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